안녕하세요. 조하온Teo 11세입니다. 자, 오늘은 간절한 마음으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간절한 마음인지, 간절한 마음의 이유는, 네, 여러분들, 네, 제 유튜브에 출연하는, 네, 준서와이엘, 뻥준맨, 그리고 준서와이엘, 뻥준맨, 야구하는 야냥이, 그리고 김메이커, 이렇게 총 4분이 있잖아요. 이 4분하고 제가 콜라보를 했는데, 네, 그 분이랑 저랑 맨날 이렇게 했어요. 야, 나랑 콜라보하면 그 구독자 수 더 올릴 수도 있을 거야 했는데, 네, 콜라보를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네, 거의 조금만 올라갔지만 지금은 계속 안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 걔네들한테 응원의 말씀 부탁드리고요. 네, 일단은 먼저 준서와이엘부터 홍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서와이엘, 그 유민준 아버님의 채널인데요. 네, 민준이가 제 유튜브를 많이 도와줬거든요. 제가 계속 구독자가 상승하고 하락하고 이렇게 계속 구독 취소하고 악플 다는 사람들이 많았을 때 황당해서 민준이가, 네, 들어와서 구독자가 확 올랐잖아요. 제 유튜브가 물론 올랐잖아요. 근데 민준이 유튜브는 비록, 네, 13명에서 저는 32명에서 48명까지 올라왔지만 현재 민준이는 13명에서 17명밖에 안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네, 일단은 민준이 준서와이엘 유튜브 맨날 말하지만 제발 제발 제 찐팬들은, 네, 준서와이엘 채널 즐겨보시고, 네, 만약에 다 재밌다 하면 구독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네, 준서와이엘 좋아해 주시고요. 그리고 선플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김메이커를 홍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메이커, 일단은 저희 친구 지환이가, 네, 만든 유튜브인데, 네, 지환이가, 네, <laughs> 아니, 이거 보내준 게 너무 감사해요. 너무 고맙고, 네, 이런 거 다 보내주고, 네, 그런 친구였는데 구독자가 걔는 한 4명에서 아직 7명밖에 안 올랐어요. 김메이커도 10명 넘어 20명 넘어 천방지축 가을이보다 더 구독자가 많아져서 결국에는 제 뒤까지 위협할 수 있는 그런 존재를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제 친구들은 되게 저한테 소중한 존재거든요. 소중한 존재인데 구독이 제 채널에 있는 사람들이 제가 매 카트 영상 뭐 그런 영상에 네, 준서와이엘, 김메이커 뭐 이런 사람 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안 하니까 네, 제가 직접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김메이커님은 네, 저한테 이런 것도 주시고 저한테 뭐 정보 같은 것도 알려주시고 네, 김메이커님도 네, 제가 많이 사랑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김메이커님도 네, 10명, 20명 이렇게 계속 쭉쭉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김메이커님까지 홍보를 했고, 자, 그 다음입니다. 네, 이제는 야구하는 야냥이님, 네, 야구하는 야냥이님 홍보할 차례인데요. 야구하는 야냥이님은 제 초기 때, 유튜브 초기 때 유튜브 한 10명 겨우 넘어가고 20명 때? 그때쯤에 많이 출연했죠. 그때 야구하는 야냥이는 지금은 그렇게 사이가 안 좋지만, 네, 그래도 제 유튜브에 출연하고, 그리고 구독자가 20명이 넘었더라고요. 네. 20명 넘었는데 20명 넘고 조금 있다가 갑자기 구독자가 멈추더라고요. <laughs> 야구하는 야냥이도 구독자 30명, 40명 이렇게 넘어서 결국에는 네, 야구하는 야냥이도 쭉쭉쭉쭉 올라가서 네, 다같이 이렇게 나중에 뭐 유튜브를 하면서 돈도 벌고 다같이 뭐 모여가지고 뭐 회의를 하거나 뭐 그런 게 제 조금 아주 조그만한 소원? 그런 거거든요. 제 아주 조그만한 소원 여러분들이 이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 찐팬들은 제발 현재까지 말한 네, 준서와이엘 그리고 김메이커, 야구하는 야냥이 이렇게 총 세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 마지막 남아있으니까 찐팬들은 채널 고정! 마지막은요.
네, 마지막은 좀 분위기 좀 잡아야 하겠어요. 마지막은 진짜 가슴 아픈 사연이에요, 저한테는. 일단은 마지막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뻥준맨입니다. 뻥준맨이 구독자 26명에서 멈추다가 28명까지 올라왔는데, 뻥준맨이 30명 도달하면 영상을 올린다고 했는데 계속 안 되니까 뻥준맨이 유튜브를 이제 접을까 말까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뻥준맨을 좋아하고 뻥준맨님이 유튜브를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뻥준맨도 제가 이제 30명에서 40명 올라갔으니까 뻥준맨도 20명에서 30명 올라가야죠. 네, 뻥준맨이, 네, 제가 영상을 하나씩 봤는데 올해에 100명 가는 게 소원이라고 했거든요. 이번 생에. 그래서 여러분들 뻥준맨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네, 제 유튜브 친구, 네, 유튜브 유튜브를 좀 홍보를 했는데요. 네, 일단은 제가 말한 준서와이엘, 그리고 김메이커, 야구하는 야냥이, 뻥준맨 등 또 많은 저 유튜브에 출연하신 그 분들은, 네, 아니죠. 그 네 분이 유튜브 채널 하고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하온Teo 11A였습니다. 얘들아, 너네도 구독자가 많이 올라라. 제발. 그럼 여러분들, 안녕. 유바.